어, 맞아. 말하자면 이 동글동글한 돌이 트럼프 대신이라고나 할까?
이건 보통 돌이 아니야. 기석, 즉 바둑돌이라고 들어봤어? 바둑마저 마스터한 세계 체스 왕자인 내가 아마추어 아랑과 시합을 하다니. 이건 세기의 대결이 될 거야.
공기라는 건데 룰은 엄청 간단해. 돌을 테이블 위에서 뿌린 후에 돌을 하나 던지고 그 돌이 떨어지기 전에 뿌려놓은 돌을 한 개씩 잡는 거야. 어, 잡아야 하는 돌 개수가 점점 늘어나던가?
어쩔 수 없잖아. 방금 룰을 막 조사했으니까.
괜찮아. 서민의 아이들이 하는 걸 본 적은 많으니까.
바둑돌을 사용하는 종목이라면 지지 않을 거야.
그건 어떨까? 난 어릴 적부터 쭉 봐왔다고. 나 먼저 시작할게. 첫 시작은 한 알부터 돌을 뿌리고 한 개 던지면서 어, 바닥에 돌을 잡아. 아! 하하! 아, 왜 이렇게 된 걸까?
내 차례네. 돌 하나가 행방불명이니까 난 두 알부터 갈게. 살짝 뿌리고 돌을 하나 던지면서 두 개 회수. 아!
나 아직 할 수 있어. 세알이 난관이지만 어, 곧 꺾이라고.
어, 맞아. 둘 다 지금 엄청 잘하게 됐다고.
하, 난 틀렸어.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. 어, 털썩.
음, 그 발언은 리자인이지? 아, 이걸로 승리는 나의 것. 내 불패 신화는 이어진다. 아...